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어우, 벌써 너무 팬들이 많네. 오늘 조경화 가수 팬클럽에서 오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어, 우리 또 어, 지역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열심히 하고 멋지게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심사위원까지 소개해 주셨고요. 십 년만 돌려줘라는 곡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들께 가수 우리 조경화 씨 여러분들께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박수로 조경화 씨 인사드립니다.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우리 폐광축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너무너무 축하합니다. 아유, 반갑습니다. 한 번 보고 두 번 보니까 더 좋네요. 치! 어서 티! 티! 내 청춘 십 년만 돌려줘. 한 발 두 발 빠르게 걸어온 내 인생, 당신을 위해 청춘을 바쳤다. 흘러간 오십 년 뒤돌아보지 않고 당신만을 사랑했어요. 세월아 세월아 꽃다운 내 청춘 십 년만 돌려준다면 다시 한번 내 청춘 못다한 내 사랑 당신만 사랑할게요. 세월아 세월아 십 년만 돌려줘. 내 청춘 십 년만 돌려줘. 내 청춘 십 년만 돌려줘. 한 발 두 발 걸어온 내 인생, 당신을 위해 청춘을 바쳤다. 흘러간 오십 년 뒤돌아보지 않고 여러분만 사랑했어요.
세월아 세월아 꽃다운 내 청춘 십 년만 돌려준다면 다시 한번 내 청춘 못다한 내 사랑 당신만 사랑할게요. 세월아 세월아 십 년만 돌려줘 내 청춘 십 년만 돌려줘. 세월아 세월아 십 년만 돌려줘 내 청춘 십 년만 돌려줘. 십 년만 돌려줘. 아, 십 년만 돌려드렸어요. 어때요? 그 십 년 돌려드린 거 갖고 뭐 하시겠어요? 십 년 돌려드렸는데 뭐 하실 거예요? 에? 아니죠. 십 년 돌려드렸으니까 더 건강하게, 그죠? 신나게 더 사셔야지. 그래서 제가 이팔청춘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팔청춘. 아유, 아프겠다. 허! 자, 지금부터 여러분들 신나게, 즐겁게, 건강하게. 음. 놀아보세, 놀아보세, 흥겨웁게 놀아보세. 근심 걱정 다 버리고 너는 총각 나는 처녀 에라 좋구나. 일장춘몽 청춘이로세. 세상살이 고달프다 원망 말아요. 둥글둥글 살다 보면 좋은 날 오겠지. 한 번 가면 다시 못 올 이팔청춘.
아리 아하라하리요. 얼씨구나 좋구나 지워자 좋네. 놀아보세 놀아보세 덩실덩실 놀아보세. 팔청춘 다가기 전에 좋구나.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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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. 어. 너니 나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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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너 놀아보세 놀아보세 덩실덩실 놀아보세. 근심 걱정 다 버리고 너는 신랑 나는 각시 에라 좋구나. 일장춘공 청춘이로서 세상살이 고달프다 원망 말아요. 둥글둥글 살다 보면 좋은 날 오겠지. 한 번 가면 다시 못 올 이 팔청춘. 아하리 아리 아하리요. 얼씨구나 좋구나 지워자 좋네. 놀아보세 놀아보세 덩실덩실 놀아보세. 팔청춘 다가기 전에 팔청춘 다가기 전에. 아싸! 아직 안 끝났어요. 아직 안 끝났어요. 그만 내려갈까요? 이제 여기 어르신들이 많으니까 이제 우리 가락으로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. 위원장님 그거 왜 가져가요? 내 건데. 그거 양재기 각세리가 그 한 박스 갖다 손님들 나눠서 쉬오. 자, 우리 가락 디스코로 신나게 나가봅시다. 저기 대천에서.